좀 속된 말로 다 혼자서 독식하는 꼴이잖아요. 보정 속옷 중에는 올인원이 있어요. 살은 빼기는 귀찮고 밖에 나가서 근사해 보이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원내대표가 대표 권한대행도 하고 비대위원장도 본인이 추천해서 본인이 임명돼요. 그리고 비대위원도 본인이 임명합니다. 이게 뭐예요?
국민의힘 얘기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국민의힘 비대위가 출범했는데 송언석 원내대표가 뭐 셀프 임명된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8월 전당대회까지 일정 기간의 비대위원장이지만 송언석 비대위원장 카드에 대한 평가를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좀 속된 말로 다 혼자서 독식하는 꼴이잖아요. 올인원이라고 제가 늘 얘기하는데 보정 속옷 중에는 올인원이 있어요.
올인원.
그러니까 살은 빼기는 귀찮고 밖에 나가서 근사해 보이고 싶어서 그 올인원 보정 속옷을 입습니다. 그런 거 아닙니까? 원내대표가 대표 권한대행도 하고 비대위원장도 본인이 본인이 추천해서 본인이 임명돼요. 그리고 비대위원도 본인이 임명합니다. 이게 뭐예요? 도대체 이 국민의힘이 대선 패배 후에 이게 쇄신이고 혁신일까요? 아니, 이거는 정치라는 거는 국민들이 저기 앞에 앉아서 나를 지금 지켜보고 있다라고 정치를 해야 되는 것인데 안중에도 없습니다. 그냥 편리하게 시간도 없고 하니까 좀 잠깐 한 두 달 관령으로 하니까요. 제가 다 할게요. 그리고 비대위원 임명하는 거 보세요. 관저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 체포 저지했던 사람들 곳곳에 지도부, 원내 지도부부터 비대위원까지 그 사람들 다 앉혀놓잖아요. 뭐가 혁신이고 개혁인지 묻고 싶습니다.
할 사람이 없었던 건가요? 어떤 상황인가요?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좀 놀랐습니다. 그 비대위원 면면을 보고 그분들이 이제 5분이 지명이 된 건데 계엄부터 탄핵 또 대선 때까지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가 다 언론 보도에 있어요.
네.
그분들이. 그러면은 이게 뭘 의미하느냐, 이게 그대로 나오는 건데 과연 송언석 비대위원장이 무슨 생각을 가지셨는지 아쉬움이 있고, 또 저희 당의 뭐 문제를 말씀드리기 좀 면구스럽긴 하지만 굳이 말씀을 드리자면 언제부터 원내대표가 당대표 권한대행이 됐을 때 비대위원장을 지명하는 정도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런 상황이 됐느냐. 당헌 당규는 아무런 규정도 없고 더 나아가서는 완전히 본인이 본인을 임명하는 상황까지 돼버렸습니다. 임명장이 그렇게 돼 있어요. 비대위원장 누구 송언석을 <laughs> 비대위원장을 임명한다.
비대위원장 송언석, 밑에 원내대표 송언석.
누가? 송언석이. 이렇게 된 겁니다.
네.
어쨌든 뭐 전당대회를 치르기 위한 관리형 비대위라 하더라도 중간에 여러 회의를 통해서 정치적 메시지를 발산할 수밖에 없는 당의 최고 의결기구를 끌어갈 텐데 출발부터 이러한 어떤 문제점에 대해서 말끔히 해소되지 않은 채 출발한다. 전당대회가 과연 어떻게 펼쳐질 수 있을지 여러 가지 걱정이 앞서는 상황입니다.
요거 하나 좀 추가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네.
이게 저희 뭐 시청자분들도 관심 많으실 것 같은데 우리 대변인 나오셨으니까 이런 송언석 비대위에 대한 한동훈 전 대표 생각은 좀 이렇게 막 부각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조금 뭐 들으신 게 있으신가요?
뭐 한동훈 비대위원장 전 대표도 비슷한 생각 하시지 않겠어요?
네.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이 얘기는 뭐 구친윤, 뭐 구주류라든지 뭐 아닌 분이라든지 모든 사람을 통틀어서 나오는 얘기예요.
네.
이게 색깔이 너무 한쪽으로 쏠려 있다. 뭐 한동훈 대표도 비슷한 생각 하시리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혁신을 하고자 혁신이라는 단어를 앞세우고 있는 이 송언석 비대위가 과연 어디로 가는 혁신을 하려고 하느냐, 거기에 대한 의구심이 있는 상황.
네.
저희가 입장 밝기가 참 애매한 상황, 뭐 그렇습니다.
국민의힘은요. 제가 이제 대한민국에 있는 영자와 도윤이들에게 미안하긴 하지만 도윤이 이들에게 미안하긴 하지만 영자와 도윤이와 결별해야 된다.
영자와 도윤이. 네.
영남 자민련, 도로 윤석열. 여기가 결별하지 못하면요. 그 어떤 행태를 하더라도 국민의힘은 이 국민들에게 신뢰를 받을 수 없어요.
알겠습니다. 요거 하나 조금 더 얘기해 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저희가 브리핑 때 간략하게 속보 전해드렸는데 지금 국민의힘 비대위가 아무튼 안철수 혁신위원장 카드를 냈거든요. 이게 뭐 새로운 바지 사장을 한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실제로 뭐 예전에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했던 어떤 혁신안이 관철되는 과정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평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철수 혁신위원장, 안철수 의원이 모르겠습니다.
네.
신선하나요? 국민들이 보기에? 저는 뭐 물론 탄핵을 찬성했던 부분에 있어서는 정치적인 의미가 있을 것 같지만 사실상 국민의힘에서 안철수 혁신위원장을 앉혀놓고 혁신을 하겠다고 하면 그렇게 국민들이 혁신하겠구나 라고 하지도 않을 것이고, 두 번째는 당 체질 자체가 친윤으로 모든 권한이 돼 있는데 안철수 혁신위원장이 또 떠들고 아무것도 못하면 뭐 할 거예요? 김용태 전 비대위원장이나 안철수 혁신위원장이나 거기서 거기다. 저는 별로 좋은 카드는 아닌 것 같아요.
같은 생각이신가요?
일단 안철수 의원이 혁신위원장직을 이제 확실히 수락을 했는지 모르겠는데요. 왜 만약 하신다면 왜 하시려는지 잘 이해를 못 하겠어요. 일단 혁신위가 저희 당 내에서 어떤 뭐 실행력을 갖고 있다거나 권한이 많거나 하는 게 아니라 아마 자문 성격일 거예요.
네.
과거에 몇 번의 혁신위가 있었죠. 가까이는 인요한 혁신위라고 기억하실 거예요.
그렇죠.
김기현 대표 시절에. 그때 굉장히 인요한이라는 분이 오시냐 마냐를 가지고 굉장히 많은 얘기가 나오고 처음에는 관심이 많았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결국은 그 결과가 어떤지를. 지금도 8월 말까지는 전당대회를 하겠다건 한시적 성격의 비대위에서 혁신위가 출범을 한다고 했을 때 어떤 상황, 결국 이제 안철수 의원이 주장한 뭐 대선 백서 만드는 역할에 불과할지 모른다 이런 생각도 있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예를 들어 안철수 의원은 전당대회 출마가 안 되는 거예요. 혁신위원장 타이틀을 갖고 출마할 수는 없으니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는 저도 잘 이해가 안 가요.
네, 두 분 들어오셔서 지금 엄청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해서 그런지 지금 동접자가 급격하게 늘고 있습니다. 좀 더 치열하게 이렇게 자아 비판도 해주시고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더
들어오시질
자아비판이 아니라
네.
않아 지금. <laughs>
아니 저는 잘하는 건 잘한다, 못하는 건 못한다 얘기를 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아마도 지금 국민의힘 상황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상황과 좀 맥을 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동아일보가 일면 톱으로 보도한 내용이 있는데요. 이제 평양에 무인기를 보낸 게 VIP의 지시다라는 녹취를 특검이 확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만약에 혐의가 인정될 경우에는 내란 혐의뿐만 아니라 외환유치 혐의까지 받을 수 있다. 이런 예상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보도 좀 충격적이긴 한데 우리가 넌지시 짐작은 한 분들도 있지만 이게 실체적으로 드러났을 경우에 파괴력은 상상하기 좀 어렵거든요.
네. 상상이 어려운 수준을 넘어서죠. 왜냐하면 본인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고 어떤 내란 계엄에 대한 배경을 만들기 위해서 남북 관계를 굉장히 긴장도의 최고조로 올리려고 이런 지시를 하고 이 같은 일들을 아무렇지 않게도 했다라면 이거는 외환제 거의 없었을 거예요. 대한민국 정치사에. 그래도 한반도의 전쟁을 직접적으로 이용해서 정권에 대한 이득을 취하려고 했던 거는 군부 독재 시절에도 간혹 뭐 북풍 뭐 이런 머리 같은 거는 있을지언정 이거는 거의 전면전 수준까지 가겠다.
네.
국지전도 불사하겠다. 왜? 그래야만 반국가 세력에 대한 척결의 어떤 배경을 만들 수 있으니까 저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어서요. 저는 특검에서 아마 이 부분을 윤석열 전 대통령한테 들이밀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적지 않게 당황하고 지금 시간을 끌고 여기에 대해서 대응하기 위해서 소환에 불응하고 있는데 저는 이 정도 건만 돼도요. 이게 확정적이라면 외환죄로 구속영장 청구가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좀 생각합니다.
그 동아일보 보도를 보면 이 녹취 내용을 보면 북한이 무인기에 대해서 적대적인 발표를 한 걸 보고 V가 좋아했다고 들었다. 이 부분도 사실은 이게 사실인지 사실 믿기지가 않거든요.
그럼 만약 이게 맞다면 과거에 있었던 뭐 북풍, 뭐 총풍, 뭐 휴전선 근처에서 도발을 유도해서 선거 방향을 좀 바꿔주고 뭐 이런 정도의 어떤 이 얼개를 가지고 뭔가를 하셨다는 얘기인데, 이건 정말 뭐 수사를 통해서 확실하게 밝혀지지 않는 이상 뭐라고 해석하기가 굉장히 조심스러운 사안이죠. 당시에 이제 이 무인기가 평양에 떨어졌을 때 평양, 그러니까 북에서 이제 반응이 나왔잖아요.
네.
뭐 근데 그걸 보고 이제 우리 국방부에서 사실 해명이 좀 애매했어요.
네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거의 모르겠다 수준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때도 약간 의아했었는데, 결국 이제 저게 우리가 보낸 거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우리 군에서 쓰는 것과 아주 똑같이 만든 것을 민간에서 뭐 어딘가에서 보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결론적으로 이거는 뭐 특검에서 밝혀야 될 부분이다. 외환 관련해서 이제 특검에서 굉장히 깊게 본다고 하니 이건 뭐 특검 통해서 뭐가 나오는 게 맞지, 지금 단계에서 저희가 뭐라고 말하기가 좀 어렵네요.
이렇게 혐의들이 이제 특검 조사가 본격화되면서 조금씩 나오고 있지만 뭐 윤 전 대통령은 뭐 황제 수사를 받고 있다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 조은석 특검과 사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같은 뭐 수사통이고 인연이 있어서 뭐 이런 게 소환되기도 하는데 이런 수사 과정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수사 과정은 저는 개인적으로 특검이 생각보다는 굉장히 좀 느슨하게 해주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렇게 보십니까?
예, 그러니까 압박 정도가 처음엔 좀 셀 줄 알았는데 1일날 소환, 2일 소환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 측의 입장을 들어주고 5일로 소환을 늦춰주는 거를 보면서 그래도 속도 조절을 해가면서 지금 압박을 하는구나 라는 것인데, 저는 특검한테 당부하고 싶은 건 시간이 별로 없어요. 지금 수사할 것들도 뭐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만 수사하는 게 아니라 다른 내란 관련된 혐의자들 수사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내란 우두머리에 대한 수사를 속전속결로 끝내놓고 거기에 파생되는 내란 관련자들을 수사해야 되는데 조금 조은석 특검이 여유를 부리는 게 아닌가. 그래서 저는 사실상 어느 정도 그 증거가 특정이 되면 뭐 체포영장은 지금 소환을 뭐 응하겠다고 하니까 아니더라도 구속영장이라도 빨리 청구를 해서 인신의 구속을 통해서 형사 절차를 좀 신속하게 진행했으면 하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 다시 이제 이재명 정부 좀 검찰 얘기 좀 더 해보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첫 검찰 고위 인사가 사실 어제 화제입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을 비롯해서 친윤 검사라고 하시는 분들이 줄줄이 이제 사의를 표명했고요. 그리고 가장 관심을 끌었던 임은정 대전지검 부장검사가 서울 동부지검장으로 승진했거든요. 사실은 뭐 일부 매체지만 임은정 부장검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중용될 수 있다 이런 평가도 있었지만 일단 동부지검장으로 임명했어요. 이 의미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차장검사 안 거치고 검사가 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것부터가 파격 아닙니까?
일단 파격이다.
예, 계급 하나를 그냥 뛰어넘어서 된 건데 이거보다 더 그럼 중용을 하려면 몇 단계 그 정도로 임은정 검사가 뭐 이재명 정권 탄생에 기여를 했는지 저는 잘 모르겠고
네. 네네.
호의적으로 평가를 했겠죠, 이재명 정부에서. 그러니까 한 단계 정도 <laughs> 해서 동부지검장이라는 자리도 제가 볼 땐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적어도 윤석열 전 대통령과 또 기존 검찰 조직에 대해서 검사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오랫동안 반대되는 입장을 쭉 보여왔던 분이기 때문에 민주당 입장에서는 당연히 중용해서 뭔가 민주당이 추진하고자 하는 소위 말하는 검찰개혁의 선봉 역할을 맡길 가능성이 크겠죠.
네.
내부자가 내부의 문제를 소상하게 밝히는 것만으로도 민주당이 주도하는 검찰개혁에 큰 힘이 될 게 뭐 당연하기 때문에 뭐 임은정 검사장이 앞으로 동부지검장 역할 이외에 어떤 또 역할을 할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사실은 이분이 예전에 뭐 YT라고 막 응원단도 하시고 굉장히 <laughs> 활발하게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이력을 저도 이제 어제 발표도 하고 이렇게 봤는데 평소에 좀 어떻게 보시고 어떤 역할을 좀 하게 될까요?
임은정 동부지검장 같은 경우는요, 사실상 지난 윤석열 정부의 검찰에서 내부적으로 조리돌림 당하고 핍박을 당했죠. 임은정 검사 같은 경우는 뭐 정권에 뭐 잘 보이거나 정치적 성향을 보였다기보다는 철저하게 검찰 개혁론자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검찰 개혁이 실패했다고 계속 얘기를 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임은정이 생각하는 이 본인의 그 최종 목표는 검찰 내부에서의 검찰 개혁이에요.
네.
그래서 검찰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거를 끊임없이 주장해왔고, 그런 목소리에 끊임없는 핍박과 또 심지어 이제 사퇴 압박까지 있었던 게 검찰 내부에서 재판까지 갔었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을 다 이겨내고 부장검사로서 버텨왔는데 사실상 동부지검장으로 실력 발휘를 한번 해보라고 저는 임명한 것 같고요. 그 정도의 능력은 된다라는 것이고 동부지검이 꽤 서울에 있는 서부 북부에서도 조금 상위에 있는 그 지검이에요.
네네.
뭐 경제 관련된 수사도 많이 하고 강남권을 전체를 또 아우르다 보니까 기업도 많고 정치적인 문제도 많이 다루기 때문에 동부지검이 그 위상이 나쁘진 않다. 그래서 저는 뭐 적절하게 뭐 임명되지 않느냐 보고요. 저는 무엇보다 이제 서울중앙지검장 임명 자체를 좀 눈여겨봤습니다.
네.
정진우 지검장 자체인데 이분이 검찰개혁의 축이 될 가능성이 크죠.
그렇군요.
서울중앙지검이 그 역할을 해야만 하고 그거를 하려면은 저는 그 이번에 민정수석 내정된 봉욱 민정수석과 호흡을 맞춰서 사실상의 검찰에 대한 조직의 완전한 해체가 아닌 검찰의 완전한 개혁 이 부분에 어떤 좀 뭐 연착륙의 역할을 하려고 배치된 게 아닌가 좀 싶습니다.
네, 이 검사 아무튼 이 인사 말고도 지금 이제 가장 관심이 가는 게 사실 검찰총장 인사거든요. 뭐 하마평 뭐 이렇게 좀 들으신 분 없으신가요?
저도 뭐 예.
보도도 이렇게 적극적으로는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예, 전혀 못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법조인, 검찰 출신이 아닌 법조인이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평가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검찰총장 임명이 그렇게 시급한 건가 라고 생각이 돼요.
네.
지금 민주당에서도 기소 수사 분리에 대한 법안을 법안 소위에 상정을 했고 입법부에서는 지금 민주당이 주도로 9월 안에는 검찰개혁법을 끝내겠다는 겁니다.
예.
통과시키겠다는 거라서 두 달 안에 지금 검찰총장을 시급하게 임명하면 기소청 공소청으로 변화할 수 있는 검찰 조직에서 그것도 어디다가 검찰총장을 둘 겁니까? 전
청장이 2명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요.
네.
그런 의미에서는 일단 개혁의 시간과 총장의 임명 시기는 조금 맞물려 있다고 보고요. 사실 저는 검찰총장은 뭐 사실상 직무대리로 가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군요. 물론 뭐 정성호 법무부 장관 후보자는 뭐 검찰 조직 해체라는 표현은 좀 과하다, 뭐 이런 말씀도 하셨지만 사실 민주당의 이런 움직임, 뭐 중대수사청과 공소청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국힘이 좀 적극적으로 발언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그 얘기는 굉장히 오래된 얘기죠. 수사권, 기소권 분리 얘기는 문재인 정부 때부터 쭉 나온 얘기고 윤석열 정부 초반에도 검경 수사권 조정하면서 거의 검찰의 수사권이 없어지다시피 했고 이 오래된 얘기예요.
네네.
그동안 이제 얘기를 한 거고 저희가 지금 대선을 진 지 이제 한 달이 아직 안 됐는데 그 상황에서 아무리 목소리를 내봤자 지금 크게 울리지가 않고 있는 상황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검찰청 해체까지는 아니다라고 하신 말씀을 저는 눈여겨봅니다.
네.
이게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어요. 우리 지금 대륙법계의 이 구조를 따라서 검찰 조직을 갖고 있는 나라인데 우리가 영미법계처럼 뭐 수사권 기소권이 분리된 거를 추진하는 게 맞느냐부터 시작해서 검경 수사권 조정 때도 보지 않았느냐, 실제 국민들이 이 수사권 조정 때문에 그런 제대로 형사 서비스를 받고 있느냐, 이런 것들이 있는데 헌법에요. 검찰이라는 단어가 딱 하나 나와요.
네.
국무회의 심의사항에 보면 검찰총장, 각군 뭐 참모총장 임명에 관한 건 이러고 나와서 검찰이라는 단어 딱 하나가 나오는데, 만약에 검찰이라는 조직을 민주당 일부 주장하는 것처럼 검찰이라는 이름이 없어진다.
네.
검찰청, 이 검찰이라는 단어 없어지고 공소청으로 바뀌거나 뭐 이렇게 될 경우에 이거 헌법상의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까지 해봐요. 그래서
이게 뭐 주된 법조계 의견인가요?
제 생각입니다.
아, 예.
예, 제 생각이에요.
네.
분명히 그렇게 돼 있어요. 헌법 규정에 어디를 무엇을 둘 수 있다는 건 있어요.
네.
그게 없는 건 있어요. 근데 검찰총장이라는 단어가 있고 검사의 영장 청구권 관련해서 그 기소 독점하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잘 보면 검찰이라는 조직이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이제 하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정말 해체해서 이름도 없애버린다고 적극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민주당에 많은데, 이런 것까지 감안을 한다면 정성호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말씀하신 해체까지는 아니다라는 것이 과연 뭘 의미하는지 저는 거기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헌법 내용까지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일 수도 있겠네요. 거기까지는 아닌가요?
저도 이 얘기를 하는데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옛날에 40패스한 분이 그걸 모르시겠어요?
네. 그렇군요. <laughs> 네. 마지막으로 좀 민주당 전당대회 얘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뭐 저희가 많은 분들은 저희 방송에서 그렇고 뭐 박찬대 전 원내대표가 좀 우세하다 이런 말씀하시는 분이 많았거든요. 근데 요새 나오는 보도들을 보면 뭐 정청래 최고위원도 뭐 굉장히 선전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판세 좀 어떻게 보세요?
일단 뭐 막상막하에 저는 그 호적세를 이루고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정청래 의원은 오랫동안 밑바닥에서 특히나 이제 그 인지도가 높은 유튜브 채널을 중심으로 해서 그 당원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어요.
네.
그리고 오랫동안 민주당의 당 대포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강성 지지층에서 굉장히 시원한 어떤 정치 스타일로 알려져 있어서 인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거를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박찬대 의원 같은 경우는 조금 정청래 의원과 반대의 정치 행보를 보여왔는데 박찬대 의원 같은 경우는 이재명 대표, 지금 대통령이 됐죠. 전 대표와 오랫동안 동고동락을 같이 해오면서 본인이 정치적으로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 하면 박찬대 의원이 연상이 되는 거죠.
네.
왜 그러냐면 집중도가 박찬대 의원이 더 이재명 대통령에 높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군요.
그러니까 다른 데에 어떤 여러 가지 그 뭐 힘을 쓰기보다는 이재명 대통령이 대표 주재를 그 옆에서 뭔가를 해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당원들이 여기도 이재명 대통령에게 좀 도움이 되겠네. 또 이제 정청래 의원을 보면 이분이 좀 시원시원하고 뭔가 좀 당을 이끌 때 있어서 이재명 대통령이 못하는 빈 부분을 채워주겠네. 어떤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나마 저번에 이제 시정연설 이후에 손을 포개고 잘해보십시오 하고 했던 이재명 대통령의 사진 한 장이 당원들이 지금 그 안에서 치열하게 싸운 부분들을 좀 잠재우긴 했으나 그래도 경선이잖아요. 치열하게 싸우고 있을 것이다.
우리 서 소장님 누구 한 손을 안 들어주시는데 좀 들어주시죠.
전하고 달라지셨어요.
그런가요?
<laughs>
<laughs>
날씨하고 똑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박찬대 의원이 아무래도 유리하지 않을까를 봤는데 정청래 의원이 그 과거 본인 학생운동하던 시절에 이 결기와 그런 어떤 본인의 이 행동 이런 것들 행동 양식 같은 걸 반영해서 초반에 많이 치고 나간 느낌은 들어요.
네. 네.
근데 결국 그 당원들이 어떤 사람이 당대표가 돼야 이재명 정부가 성공하겠는 이 관점에서 판단하지 않겠습니까? 민주당에서는 특히나 더. 그러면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재명 대통령의 뜻이 뭔가를 추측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 그 과정에서는 분명히 박찬대 의원이 힘을 얻을 가능성이 크겠죠. 아직도 저는 박찬대 의원이 최종 승자가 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높아 보이지 않냐. 이건 저의 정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추이를 보면 그 윤희석 대변인 말이 나름대로 논리적인 부분들이 있죠. 왜 그러냐면 정청래 의원의 여론이 굉장히 높았어요. 당원들 사이에서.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갈수록 박찬대 의원이 붙이고 있거든요. 그걸 보면 말씀한 대로 당원들의 생각들이 조금씩 박찬대 의원 쪽으로 기울고 있는 것은 뭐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다. 하지만 결과는 열어봐야 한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군요. 저희가 계속 추이를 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가지 말씀드려야 될 게 오늘 저희 동시 접속자 숫자가 역대 최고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역시 가장 시청자들이 신뢰하는 두 패널분들이 나오셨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얘기 여기까지 듣고 다음에 또 정치권의 많은 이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